여러분, 여러분의 돈 정말 안전한가요? 우리가 철석같이 믿어왔던 금융 시스템의 규칙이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바뀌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금융 탈출의 시대에 어떻게 내 자산의 주권을 지켜낼 수 있을지 2026년을 향한 구체적인 로드맵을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화폐 가치가 녹아내리는 얼음 같다. 이 문장이 지금 우리가 처한 현실을 정말 가장 강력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자산은 어떤가요? 가만히 은행에만 두어도 그 가치가 스르르 줄어드는 이 시대에 우리는 자산을 옮겨 심을 단단한 땅을 찾아야만 하는 그런 절박한 상황에 놓인 거죠.
생각해보면 인류의 경제는 항상 뭘 믿을 거냐 이 질문 위에 서 있었어요. 반짝이는 금을 믿던 시대에서 석유와 군사력을 믿던 시대를 지나 이제 우리는 국경도 중간에 끼는 사람도 없는 이 수학적 알고리즘에서 새로운 신뢰의 시대를 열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새로운 신뢰는 도대체 어떤 모습일까요? 그건 바로 소수의 중앙 권력에서 벗어나서 네트워크에 참여한 모두가 검증할 수 있는 수학과 코드가 보증하는 새로운 시스템으로 넘어가는 바로 그런 겁니다.
이게 바로 알고리즘 신뢰의 핵심인데요. 더 이상 어떤 정부나 은행의 약속을 믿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24시간 내내 투명하게 공개되고 누구도 함부로 바꿀 수 없는 코드의 규칙 그 자체를 믿는 시대가 온 거죠. 자, 이 새로운 디지털 기반을 떠받치는 두 개의 거대한 기둥이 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인데요. 겉보기엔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그 역할과 본질은 와, 완전히 다릅니다.
이 둘의 역할을 아주 쉽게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비트코인은 가치를 영원히 보관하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금고, 그리고 이더리움은 그 위에서 모든 디지털 자산이 오가는 세상에서 가장 분주한 고속도로입니다. 하나는 저장, 다른 하나는 흐름. 딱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 표를 보면서 좀 더 깊게 파고들어 볼까요? 우선 보안 방식부터가 달라요. 비트코인은 실제 컴퓨터 연산, 즉 막대한 에너지를 써서 말 그대로 물리적으로 네트워크를 지키는 거죠. 반면에 이더리움은 검증자들이 자신의 이더리움을 담보로 거는 경제적인 방식으로 지켜요. 그리고 두 번째, 공급량. 비트코인은 2100만 개로 절대 고정되어 있지만 이더리움은 네트워크 사용량에 따라서 공급량이 유동적으로 조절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가치를 만들어내는 방식이 다르다는 거예요. 비트코인은 절대 안 바뀌는 공급량 제한, 이걸로 희소성을 만들고요. 이더리움은 좀 신기하죠? 네트워크가 활발하게 쓰이면 쓰일수록 오히려 총량이 줄어들어요. 사용이 희소성을 만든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 점이 둘의 정말 결정적인 차이를 보여줍니다.
비트코인이 그냥 금고에 넣어둔 금괴처럼 가치가 오르기만 기다리는 자산이라면 이더리움은 달라요. 이건 뭐랄까, 이자가 나오는 통장 같은 거죠. 그냥 가지고만 있어도 자산이 계속 늘어날 수 있는 생산적인 자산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 이론은 충분히 봤으니 실제 전략으로 넘어가 보죠. 특히 우리 한국 투자자들이 겪는 그 답답함, 이것저것 막혀있는 금융 규제 스쿨존을 어떻게 뚫고 나갈 수 있을지 그 구체적인 계획을 알려드릴게요.
문제는 명확하죠. 한국이라는 이 지리적, 규제적 한계 안에서 어떻게 글로벌 금융 인프라에 직접 올라타고 그 열매를 맛볼 수 있을까? 바로 이겁니다.
그 해답은 바로 이 3단계 갈라파고스 탈출 로드맵에 있습니다. 자, 집중해 주세요. 1단계, 원화를 디지털화하는 겁니다. 국내 거래소는 딱 환전소로만 쓰는 거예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2단계, 글로벌 인프라에 연결하는 거죠. 이렇게 바꾼 자산을 해외 플랫폼이나 개인 지갑으로 바로 옮겨서 국내에선 막혀있는 staking 같은 이자 농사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3단계, 배당금으로 복리 투자를 하는 거예요. 기존에 갖고 있던 주식에서 달러 배당금 나오잖아요? 그거 굳이 귀찮게 원화로 바꾸지 마세요. 그 돈으로 미래 금융 인프라 기업, 예를 들면 코인베이스 같은 주식을 바로 사 모으는 겁니다.
이 전략이 완성되면 어떤 그림이 그려질까요? 바로 이겁니다. 자산의 일부는 장기적인 가치 저장을 위해 비트코인에, 또 이자를 낳는 생산 자산으로 이더리움에, 그리고 현금처럼 쓸 유동성을 위해 스테이블 코인으로 딱 방어선을 구축하는 거죠. 그리고 동시에 전통 자산에서 나오는 현금 흐름으로는 뭘 하냐? 미래 금융의 땅 그 자체인 인프라 기업의 지분을 계속 사들이는 거예요. 이건 정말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하는 아주 영리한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시야를 확 넓혀보겠습니다. 이 모든 변화가 단순히 개인의 투자 문제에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사실상 국가 대 국가의 패권이 걸린 어마어마한 지정학적 게임입니다.
아니, 왜 각국 정부랑 거대 자본들이 이 시장을 차지하려고 그렇게 안달이 났을까요? 왜냐하면 디지털 금융 인프라를 장악한다는 게 과거의 바닷길을 장악하거나 전 세계 석유 결제망을 장악했던 것과 똑같은 수준의 권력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이미 보이지 않는 전쟁은 시작됐습니다. 보세요. 미국은 달러랑 연동되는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디지털 세계에서도 달러의 패권을 계속 이어가려고 하고 있잖아요. 결국 누가 먼저 이 새로운 금융 운영 체제의 표준, 이른바 글로벌 OS를 장악하느냐에 따라서 미래의 부와 데이터가 흐르는 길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질문을 근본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더 이상 이 코인에 투자할까 말까 이런 고민을 할 때가 아니라는 거죠.
진짜 질문은 이겁니다. 나는 내 자산의 주권을 지키기 위해 어떤 인프라를 선택하고 어떻게 그걸 활용할 것인가, 바로 이 고민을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두 가지 길, 이 두 가지 선택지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비트코인은 당신의 자산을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금고에 묻어두는 것이고, 이더리움은 글로벌 금융 고속도로의 지분을 사서 거기서 나오는 통행료를 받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길을 통해 미래의 부를 만들어 가시겠습니까?